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꿀토끼예요. 오늘 드디어 2026년 다이어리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제가 내년 영상에서 보여드릴 다이어리는 이 정도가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종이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이 다이어리의 종이는 어떻고 몇 그램이고 이런 세세한 것까지 알려드릴 순 없지만 프로 다꾸러의 입장에서 제가 사용해본 것도 있고 사용해보지 않은 다이어리들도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보시죠. 첫 번째 다이어리는 2025년에도 사용했던 호보니치 테초 AVEC인데요. 호보니치 테초가 진짜 여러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저는 이게 딱 좋더라고요. A6 사이즈고 10월인가 샀었는데 요거는 일찍 샀더니 선물로 줬어요. 아직도 뜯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눌러놓을 수 있는 로봇 모양 문진? 요거는 삼색 펜이고요. 이거 호보니치 AVEC은 이렇게 두 권으로 되어 있거든요. 상반기, 하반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1월에서 6월, 7월에서 12월 동안 사용할 수 있는 거고, 일단 구성은 26년 기준 25년과 27년에 달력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 연간 계획 이렇게 들어있고 3월까지 12월 먼슬리부터 시작해서 여기 7월까지 있고, 얘는 6월부터 시작해서 27년 1월까지 먼슬리가 되어 있습니다. 데일리는 7월부터 12월 말까지 되어 있습니다. 제가 가끔 다꾸 영상 올리면 어떤 다이어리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제가 2025년에 사용했던 다이어리고 영상에서 주로 보여드렸던 다이어리죠. 이렇게 하루하루 기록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저는 근데 되게 옛날부터 이런 방식을 좋아했어요. 이렇게 매일매일 쓸 수 있는 거. 맨날 밀리면서도 이게 왜 좋았는지 모르겠어요. 아시죠? 이거 종이가 엄청 얇아요. 그래가지고 잘 비칩니다. 많이 비쳐요. 글씨를 쓰면 많이 비치기도 하고, 하지만 호보니치를 쓰는 이유? 뭐가 있을까? 저는 일단 제일 큰 이유는 뭔가 채워가는 맛이 있어요. 이게 오래 쓴 다이어리거든요. 아직 11월 초반까지밖에 안 했지만 이렇게 이만큼이나 부풀었는데 제가 지금 잡고 있어서 이 정도고, 얘가 상반기에 썼던 거잖아요. 짠! 이만큼이나 부풀어집니다, 여러분. 올해는 진짜 다꾸 열심히 해가지고 너무너무 뿌듯하거든요. 근데 더 뿌듯한 거는 이 다이어리를 다 썼다는 거. 이렇게 두 권을 채웠다는 게 올해의 가장 뿌듯함이랄까? <laughs> 옛날에는 이렇게 부푸는 게 싫어서 작은 걸 썼거든요. 근데 또 이거 나름의 매력이 있어요. 이렇게. 얇아서 솔직히 이 정도 부푸는 거죠, 종이가. 그리고 저는 또 비침을 크게 생각하지 않는 건 이렇게 모조지를 많이 붙이기 때문이죠. 이렇게 붙여서 사실 뒤가 비칠 일이 거의 없죠.
제 다꾸 방식에는 뒤가 비칠 일이 거의 없습니다. 여기가 다이어리 그냥 종이에다가 쓴 건데 여기 뒤에를 이런 식으로 꾹꾹 눌러진 자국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런 자국이 생길 정도로 조금 얇다. 단점이라면 그렇습니다. 일단 마테에 붙였다 뗐을 때는 뭐 크게 종이가 일어난다 이런 느낌은 없었거든요, 저는. 근데 대신에 찢어질 수 있다. 종이가 일어나진 않지만 그냥 이렇게 칼로 잘못 그었을 때 바로 찢어진다. 이렇게 붙였다가 괜찮아요. 아무래도 근데 종이가 얇으니까 찢어지는 일이 많다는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정확한 사이즈와 가격은 따로 체크를 해서 올려두겠습니다. 장점은 종이가 얇아서 1년치인데 굉장히 얇고 가벼워요. 다이어리가 굉장히 가볍고, 하지만 단점은 종이에 비침이 있다. 펜으로 썼을 때. 그렇습니다. 저는 이제 2025년에 호보니치 다꾸를 굉장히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그래서 내년에는 이거는 뭐 다꾸는 종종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일기는 좀 개인적으로 쓰려고 하거든요. 이렇게 호보니치 테쵸 AVEC이고요. 다음은 호보니치 Weeks입니다. 호보니치 Weeks도 올해 많이 보여드려가지고 안 사려고 했어요, 사실은. 하지만 이 색을 보자마자 안 살 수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Weeks 사면서 호보니치 테초를 같이 샀어요. <laughs> 근데 이 색깔이 진짜 예뻐요. 진짜 예쁜 딸기우유 색깔. 사실 커버 씌워가지고 자주 볼 일은 없는 색이지만 그냥 예뻐서 어쩔 수 없어. 너무 예쁘잖아요. 이렇게 음각으로 2026년, 여기도 음각으로 2026년이 적혀있고 이렇게 2026년, 5년, 7년 달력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지금 12월부터 시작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부랴부랴 찍고 있기도 하고요. 일단 이렇게 monthly가 내년 몇 월까지 있는 거야? 내년 3월까지의 monthly가 있고 그 다음부터 weekly가 시작됩니다. 이렇게 12월, 3월, weekly는 어디까지 있을까요? 아, weekly는 내년 2026년 12월까지 weekly가 있고 monthly는 3월까지 있다는 거. 만약에 늦게 이 영상을 보셨다, 그리고 Weeks를 사고 싶다 그러시다면 3월에 시작하는 Weeks가 또 나오거든요. 왜냐하면 일본은 4월에 분기가 시작을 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3월에 시작하는 Weeks가 또 나옵니다. 이거 오래 썼던 건데 늦었다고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 3월부터 나오는 걸 구매하시면 됩니다. 3월부터 시작하는 건 4월까지 있네요. 결론적으로 지금 이거는 3월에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3월까지 사실 있는데 새 거 쓰고 싶으니까 여기다가 새로 하는 걸로. <laughs> 결국 이거는 요만큼 반밖에 안 썼어요. 4, 5, 6, 7, 8, 9, 10, 11. 8개월 썼네요. 많이 썼네요, 그래도. <laughs> 그리고 Weeks는 또 생각보다 뭐 weekly다 보니까 많이 안 쓰잖아요. 한 달에 그래봤자 4-5장? 그러니까 별로 많이 부푸는 느낌이 없어서 좋긴 해요. 내년에는 Weeks나 나중에 다음에 보여드릴 페이젬이나 monthly를 한번 써볼까 합니다. 뒤에는 네, 프리 노트가 있긴 해요. 하지만 잘 쓰지는 않기 때문에 이거를 메모장으로 좀 써야겠다. 얘도 똑같아요. 호보니치 AVEC이랑 종이 질감이랄까? 이런 거는 비슷하거든요. 그리고 얘는 미색이고 얘는 백색입니다. 차이가 보이시죠? 종이 두께는 비슷한 것 같아요. 똑같은 종이 같고 색깔이 좀 다릅니다. 둘 다 모눈이고요. 얘는 무조건 회색, 얘는 월별로 다른 색을 가지고 있죠. 제가 맨날 월 말에 호보니치 Weeks 영상을 올리잖아요. 몰아서 한 4개를 하는데 그거를 좀 섞어서 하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결국에는 이걸 샀고요. 네, Weeks는 일단 이렇고 다음은 제가 처음 사용해보는 페이젬 다이어리인데요. 제가 다이어리 커버 만드는 영상에서 잠깐 보여드렸는데 흔히 생각하는 사무용 다이어리처럼 생겼고 페이젬 다이어리도 호보니치처럼 내지가 굉장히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거든요. 이 커버 색깔마다 내지가 달라요. 그래서 제가 구매한 건 무엇이냐면 얘도 달력이 들어있고 연간 계획, 그리고 12월부터 시작되는 monthly, 그리고 이렇게 다른 다이어리들과 차이점이라면 이렇게 예쁜 인덱스가 들어있고요. 색깔이 또 나름 파스텔 톤이라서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사이즈가 작아요. 제 손보다 작은 이 사이즈고 한 요 정도? 그죠? 전 내지가 이렇게 생긴 걸 구매했습니다. weekly도 일요일을 시작하는 게 되게 많더라고요. 저는 근데 월요일 시작이 좋아서 월요일부터 일요일로 끝나는 이 내지를 선택을 했고 세로형 weekly도 있고 daily도 있고요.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그래서 잘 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이렇게 12월 있고 1월 monthly, weekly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얘는 monthly, weekly. 인덱스가 달려있으니까 또 굉장히 편하네요. 이게 꾸밀 때 또 어떤 느낌으로 다가올지 사실 잘 모르겠긴 한데 그죠? 여기 숫자가 있어가지고 어떨지 모르겠어요. 어차피 꾸미는 건데 나 비슷하지 않을까? 그 Weeks 같은 경우에는 왼쪽에 이제 날짜가 몰려 있잖아요. 하지만 얘는 이렇게 양쪽으로 있어서 또 일기 쓸 땐 편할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종이도 조금 더 두꺼운 것 같거든요. 페이젬이 조금 더 두꺼운 느낌입니다. 하지만 여기 보시면 뒤에 날짜가 비치잖아요. 비침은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인다. 뭔가 네, 업무용 다이어리라는 느낌이 있긴 있어요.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어떤 다꾸를 하게 될지 조금 기대가 되는 다이어리입니다. 여기에도 마테를 붙여보면 뭐 비슷할 것 같아요.
가장 많이 뗐다 붙였다 하는 게 마테랑 스티커잖아요. 스티커는 사실 종류마다 조금 다를 것 같긴 한데 옆에 보이는 거 그냥 아무거나 주소. 이렇게 붙였다가 뗐다. 표시가 안 나요. 지금 여기 제가 집게로 이렇게 뗄 때 긁은 표시는 나는데 종이가 일어나거나 그러진 않는다. 깔끔하다. 하지만 글씨를 쓰면 비침은 있을 것 같다. 제가 평소에 쓰는 요거 주스업 0.4. 여기 내 생일. 저 글씨 쓰는 거 오랜만에 보시죠? 네. 이렇게 썼고 짠! 네, 아주 정확하게 내 생일이 비치죠. 하지만 호보니치랑은 다르게 엄청 심하게 이 종이가 위로 볼록 튀어나온다거나 그런 정도는 아닙니다. 그냥 비친다? 그 정도? 이렇게 페이젬 다이어리고요. 다음은 Something Be Loved의 blank 다이어리인데요. 60 다이어리입니다. 여기가 투명으로 되어 있고요. 고리가. 이거는 제가 집에 가지고 있던 게 이거라서 들고 왔어요. 새 거. 아니 요즘 계속 거의 제본 다이어리만 썼잖아요. 근데 60이 또 하고 싶더라고요. 내년에는 좀 다양하게 여러 가지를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여러 가지 다이어리를 쓸 예정이거든요. 제가 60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다 쓴 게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얘는 속지가 없어가지고 속이 비어있지만 얘네들은 속지가 가득 차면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제가 표구에 별로 자신이 없어서 그때 이렇게 대충 했던 것 같은데. <laughs> 그죠? 이렇게. 60도 재밌거든요. 어쨌든 이 A6 사이즈가 딱 제가 원하는 사이즈인 것 같아요. 저에게 딱 맞는 그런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크다고 징징거릴 땐 언제고, 그죠? 스티커 이것저것 붙이다 보니까 또 재밌거든요. 작년 크리스마스 때 했던 다꾸네요. 이게 작년 거고 재작년에 썼었던 거 이거. 60을 굉장히 오래 썼거든요, 제가. 얘는 속지를 따로 사야 한다는 약간의 번거로움, 그리고 다꾸를 하고 나서 구멍을 뚫어야 한다는 약간의 번거로움, 그거 말고는 단점이 별로 없어요. 다꾸 만약에 어디 가서 할 거다 그러면은 이거 종이만 그냥 빼가지고 들고 가서 해도 되고, 제본 다이어리는 아예 노트를 챙겨야 되잖아요. 하지만 얘는 그냥 이것만 종이만 몇 장 챙기면 되고, 그리고 속지도 내 맘대로 고를 수 있다. 무지도 있고 라인도 있고 모눈도 있고 이렇게. 근데 저는 모눈을 제일 많이 썼어요. 그래서 모눈 속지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빈 깡깡이로 들고 있는데 아마 다따따 가서 제가 이 속지를 사지 않을까. 지난달인가? 행사를 했었거든요. 할인하는 행사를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결국에는 샀는데 아마 이번 다따따에서 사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예쁘죠? 60도 어쨌든 이렇게 배가 불러오는 뭔가 보람찬 느낌이 있어요. 아, 저 이게 좀 예쁜 것 같아요. 이거 또 사고 싶다. 이 홀로그램을 사야겠어요. 이거 아마 한 두 달치 정도 될 거예요. 여기가 이게 12월이고 얘가 11월이거든요. 여기가 30일, 12월 이렇게 해서 두 달 하면은 이렇게 꽉 찬다. 딱 예쁘게 차죠. 하지만 뭔가 속지 따로 겉에 거 따로 사는데 약간의 비싼 느낌은 없지 않아 있지 않나. 겉에 게 할인해서 만 얼마 정도 하니까 커스텀하는 맛이 있긴 합니다. A6가. 표지 꾸미기 하기도 좋고 예쁘고 뭔가 감성을 챙길 수 있다. 확실히 그런 느낌은 있어요. 나만의 다이어리 뭐 그런 느낌? <laughs> 마지막은 요거 저번에 구매를 해오고 보여드렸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마 보여드렸을 것 같은데 그 훈치에서 구매한 건데 이렇게 두 가지 종류거든요. 일단 저는 완전 작은 사이즈는 자신이 없어요. A7 blank book도 있는데 한 번도 안 썼거든요. 제가 안 써봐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뭔가 작은 사이즈는 스티커만 몇 개 붙이면 끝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있어가지고 작은 사이즈는 아예 사질 않았고 일단 요 두 가지 사이즈를 샀었는데 이번에 다따 다녀와서 좀 더 추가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요거는 미디움 노트, 요거는 페이지 노트인데 꽤 조금 생각하자면 얘는 미도리 M 사이즈, 얘는 페이지 M 사이즈 정도 생각하면 되시는데 내지는 이렇게 모눈으로 되어 있습니다. 훈지에도 종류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원하는 노트를 잘 보시고 구매를 하면 되고 PVC 커버를 같이 줘서 너무 좋더라고요. 종이가 생각보다 도톰합니다. 엄청 크게 비침이 없습니다. 표지는 꾸미고 나서 PVC 커버를 씌워놔도 될 것 같고 페이젬이랑 이 페이지 노트의 차이 한 요 정도? 요 정도? 1cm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아요. 가로 길이는 거의 똑같고 요 위로만 한 1cm 정도 조금 더 긴 것 같고요. 윅스랑 차이는 요 정도? 2.5cm, 3cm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습니다. 가로는 거의 비슷해요. 거의 비슷하고 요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습니다. 2.5cm 정도. 처음에 길쭉이 노트를 내셨잖아요. 저는 뭔가 이 길쭉이 노트 한 이만하거든요. 윅스랑 거의 사이즈가 같아요, 길쭉이가. 근데 조금 뭐랄까 윅스는 요렇게만 하잖아요, 다꾸를. 근데 쟤는 요렇게까지 있거든요. 여기서 끝에서부터 끝에까지 거의 있는데 뭔가 너무 긴 느낌이 있더라고요, 저는. 쓸데없이 예민하죠? 뭔가 그 부분만 빼고 다꾸를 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어서 요 정도 사이즈가 어떨까. 얘는 어차피 위클리로 쓸 거기 때문에 또 조금 다르거든요, 위클리로 쓰면. 그리고 얘는 완전 백색이고요. 얘는 아까 미도리 M이라고 했잖아요. 좀 웬만한 건 다 있네요. 미도리도 쓰려고 샀는데 또 너무 큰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잘 안 썼거든요. 이거는 거의 미도리 노트예요. 사이즈가 거의 같네요. 이게 왜 좋냐면 다이어리 두꺼워지는 게 싫잖아요. 그래서 한 두 달씩 정도만 쓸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얘는 딱 한 달치, 양면으로 했을 때 한 달치. 뭔가 부담 없이 너무 부푸는 느낌 없이 아마 하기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글씨를 얘도 한번 써볼까요?
이렇게 썼거든요. 짠! 오, 비침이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어요. 보려고 하면 보이는데 거의 없다. 마테를 한번 붙여볼까요? 마테를 붙였다 떼면 짠! 마테 붙였다 뗀데 얘도 뭐 크게 괜찮다. 뜯어진 느낌 없이 괜찮습니다. 뭐 스티커도 똑같겠죠? 붙였다가 얘도 좋습니다. 종이가 괜찮아요. 두툼하고 근데 얘는 모눈이 정사각이 아니네요. 오, 저 처음 알았어요. 여러분들 아셨나요? 모눈이 정사각이 아니다. 이렇게 양면으로 썼을 때 한 달이니까 한 달이면 딱 끝나잖아요. 그래서 다른 다이어리를 쓸 수 있으니까 좀 덜 지겨울 것 같더라고요. 보시는 여러분들도 여러 가지 다꾸 보면은 재밌으실 것 같고 어쨌든 내년에 다이어리 구성은 뭔가 다양성? 그런 걸 좀 추구하고 싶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내년에 쓸 다이어리 보여드렸는데요. 어쨌든 내년에는 좀 다양하게 여러 가지 다꾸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들의 내년 다이어리 선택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고요. 그럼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